라그나 지갱이에 맞으면서 배우는 기사단전 아홉 번째입니다. 이번엔 오디세이 게임 삼촌님의 기사단을 만나서 많이 맞고 왔습니다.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왔어요. 일경이입니다. 하이델룬 덱이고요. 제가 지금 게임 삼촌님하고 같은 그룹인데 결장에서 몇 번 만나봤는데 하이델룬이 진짜 안 죽더라고요. 우선 삼촌님의 선턴입니다. 우선 선빵 블레이드 맞았고, 우선 털보로 피 채워주고, 이제 여기서 밍밍이로 하이델룬 배리어를 줄까 물만두로 갈까 고민을 하다가 우선 노을하트 때문에 배리어를 줬어요. 아, 많이 단단하네요. 우선 하이델룬 죽을까봐 옆으로 빠져주고요.
미미, 미안해.
여기서 큰 실수 나오죠. 하이델룬 턴이 끝났는데 붕괴를 썼어요. 이러면 아무 소용이 없는데, 아, 다음 턴에 고블린 때문에 제가 선턴인데 굳이 지금 쓸 필요가 없던 거죠. 그리고 보일링 블러드 쓰고 혼돈을 써도 되는데 버프도 안 주고, 아, 이때 혼돈을 넣고 딜을 했으면 죽었을 수도 있는데 좀 아쉽네요.
우선 도망을 가고 여기서 어, 암살병한테 죽을 뻔했어요. 우선 털보는 컷해주고, 아, 이자벨 안 죽네요. 이렇게 졌습니다. 두 번째 경기입니다. 흑태자 덱이고요. 카메오 데리고 나왔습니다. 현재 일 발현 상태이고 무기는 명함입니다. 리플을 보고 왔기 때문에 이자벨이 여기를 이동을 하면 흑태자가 세컨 받고 바로 넘어옵니다. 이제 카메오가 이동 안하고 바로 딜까지 할 수 있죠. 스파클, 신더베일 제자리 공격하니까 잼 세 개 다 모여서 엘리멘탈까지 날라갔죠. 우선 흑태자한테 증표 걸어주고 파세온으로 티피 다 날려주고 아이스 미사일 스턴 평타. 저번 영상에 재행동 받은 턴까지 포함해서 총 세 턴 재행동이라고 말씀드렸죠. Discharge 앞으로 이 턴간 재행동 남아있습니다. 이제 에스메가 스턴은 풀어주네요. 흑태자 부활 빠지고 조합 마무리. 라이트닝은 데들리참이나 수면 저항하려고 우선 걸었습니다.
아, 도래도 진짜 단단합니다. 티피 사 날린 파서, 파세온인데도 보호막도 있긴 했지만 반밖에 피가 안 나네요.
이렇게 허무하게 죽는 느낌도 나쁘지 않네.
이게 되게 웃긴 게 제가 이걸 때릴 때 분명히 에스메랄다가 그냥 평타만 때렸을 때 죽는 걸로 나왔거든요. 근데 일부러 재행동 받으려고 징표까지 걸고 때렸는데 안 죽고 반격에 오메가가 죽었어요. 이럴 거면 미리 보기가 <laughs> 왜 했는지 모르겠네요.
할머니, 제가 틀린 걸까요? 죽는 느낌도 나쁘지 않네.
이제부터는 서로 피 차고 피 빼고 보호막 차고 막 이러면서 개싸움합니다. 진짜 듀나미 피 찰 때마다 <laughs> 제 혈압도 올라가는 것 같네요. 여기서 카메오 죽는 거 알았는데 그냥 피 좀 빼놓고 죽이려고 했거든요, 듀나미를. 근데 피가 아, 또 계속 찹니다. 여기서 에스메가 협공하는 게 낫다고 판단했는지 빠지더라고요. 호의 계속 받았으면 졌을 것 같은데 좀 다행이었어요.
이렇게 듀나미 컷하고 이겼습니다.
이 희생으로 모두가 무사.
세 번째 경기입니다. 두 번째랑 같은 덱이고요. 이번 판은 빨리 에스메를 못 잡아서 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아가씨가 에스메 성혈을 만들까 드레드로 흑태자 디버프를 걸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디버프를 걸었는데 이게 실수였어요. 우선 평타로 티피 하나 올리고 샤크바리는 다음 턴에 활기까지 받으려고 배틀 스탠스. 근데 이제 여기서 버그가 하나 나옵니다. 지금 이 턴 시작인데 그러면 상대방 흑태자 전이상실이 안 걸려야 되거든요. 안 걸리는 게 맞는데 지금 보시면 샤크바리가 전이상실에 걸렸어요. 일부러 근무 빼고 헤비 슬립 날리려고 했는데 바로 재행동부가 걸렸어요. 보시면 함성 쓸 때도 디버프가 걸렸었는데 흑태자가 올라가면서 잠깐 풀리고 그나마 배틀 활기는 적용이 된 건데 이게 아가씨가 흑태자한테 디버프 걸면 가끔 이런 버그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제 생각은 낙뢰 때리고 암명으로 흑태자 보내려고 했는데 아, 에스메가 또 피를 채워요. 아가씨가 처음에 그냥 성녀를 만들었으면 끝날 수 있었는데 좀 많이 아쉬웠어요. 어차피 아토믹 때문에 보호막도 못 받죠.
이제 여기서 피 차고 버프 받는 것까진 좋았는데 퓨리스포어에 아가시 퇴근하고, 아, 안명에 이게 진짜 안 죽네요. <laughs> 아티가 일 단계만 더 높았어도 죽일 수, 죽일 수 있었는데, 아, 지금 삼 발현 아티까지밖에 못 찍어서 구월이 오면 오 발현까지는 빨리 찍을 텐데, 아, 빨리 올리고 싶네요. 이제 뭐 동네 북처럼 맞고 죽겠죠. 이렇게 한 명도 못 잡고 죽었습니다. 스트레스. 제이피님의 경기입니다. 저는 디엔에이가 오성이라서 디엔에이 경기가 너무 부럽더라고요. 그 디엔에이 세지게 하려고 신비망사 깔았습니다. 세 마리 다 죽었고요. 우선 어설트로 스턴 걸어놓고 이제 다음 턴 크루세이더 흑태자 혼자 다 맞겠죠 이제.
부활 빠지고 주지자로 재행동 흑태자 보내줍니다. 제가 안 뽑고 지나간 게 디엔에이, 여제, 알바틴인데 아, 디엔에이는 좀 아쉽긴 해요. 지금 조각 모으기도 애매하고 그냥 신캐 투자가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냥 패스하려고 하는데 아쉽긴 해요. 어설트로 성녀 만들고 분쇄로 도배 퇴근,
허무하게. 내 생명을 바친 게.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요즘은 하이델룬 덱이 어느정도 후턴을 받아도 이길 수 있는 경우가 많아졌는데 아, 딴딴한 하이델룬 만나면 아직도 힘드네요. 지금 고영반 삼각이 최고 높은 단계라서 풀각 고영반이 너무 부럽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